안녕하십니까, 낭만정원사킴입니다. 오늘 영상은 단풍나무 가지치기 방법과 단풍나무의 특성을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단풍나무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단풍나무로는 산단풍나무, 당단풍나무, 홍단풍나무, 청단풍나무 등으로 많이 볼 수 있는 수종입니다. 전세계 단풍나무 종류는 100가지가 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15종 정도의 단풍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정원의 봄부터 가을까지 빨갛게 물든 홍단풍을 선호하시는데요. 홍단풍과 청단풍은 같은 단풍나무인데요. 여기 있을 때는 분명 홍단풍이었다가 다른 곳으로 이식한 다음 청단풍으로 변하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청단풍, 홍단풍은 주변 토심과 조건에 따라 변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청단풍과 홍단풍은 같은 나무입니다.
나무의 매력을 감상하려면 어느 정도의 하단에 공간이 필요합니다. 수목들이 막혀 있으면 단풍나무의 물든 모습이라든지 수형 형태를 제대로 감상을 할 수가 없는데요. 단풍나무를 하단에 심으실 때는 어느 정도의 공간을 확보해서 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풍나무의 전지 작업을 해야 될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주변 나무와 부딪힌다든지 필요 없는 가지가 줄여서 나무 수형을 잡아준다든지 공간이 협소해서 수폭을 줄여준다든지 상황에 맞게 전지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단풍나무는 고로쇠 나무 있지 않습니까? 수액을 채취해서 음료로 마시곤 하는데요. 그 고로쇠 나무가 단풍나무과에 속하거든요. 단풍나무도 수액이 많이 나옵니다. 이른 봄에 자르면 수액이 멈추지 않고 잘린 부분에서 수액이 흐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나무가 수액을 너무 많이 흘릴 경우에 수세가 좋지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봄에는 1월달도 남부지방에서는 성장을 하면서 수액이 흐를 수가 있거든요. 단풍나무의 전지 시기는 단풍이 지고 나서 바로 잘라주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장기 때 여름에 그때 잘라도 크게는 뭐 지장은 없는데 잎이 있는 상태에서 전지 작업을 하면 잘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수형 잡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잎이 다 지면 가지가 훤하게 드러나거든요. 그때 가지를 잘라서 수형을 맞추면 됩니다. 전지 작업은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되는데요. 수폭을 줄이실 때는 과감하게 줄이셔도 되는데 지역에 따라서 그 전지하는 방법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따뜻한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성장기가 길어서 성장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마디를 잘라도 금방 이렇게 회복하는 경우가 다반사거든요. 중부지방 위쪽보다 남부지방이 훨씬 더 성장력이 좋고 많이 자랍니다. 잔디도 마찬가지고요.
그 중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겨울이 길고 평균 기온이 낮다 보니까 수목들이, 단풍나무도 그렇고 수목들이 성장을 많이 하지 못합니다. 그 나무 상태를 봐서 수폭을 줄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한꺼번에 많이 자르면 회복하려면 시간이 꽤 걸릴 수가 있으니까 상황에 맞도록 수폭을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 없는 가지가 드문드문 지금 보이거든요. 이 가지도 이 가지가 이렇게 겹치니까 잘라서 이 수형을 요렇게 담아가 이렇게 단풍나무도 둥그렇게 키울 수도 있습니다. 가지고 수평을 맞춰서 키울 수도 있는데 너무 인위적인 거보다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도록 단풍나무는 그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데 가지를 이렇게 잘라서, 단풍나무가 다른 나무보다 좀 강도가 셉니다. 나무가 단단한 편인데 잘라서 이렇게 수평을 맞춰주시고, 뭐 예를 들면 또 수폭을 줄이고 싶다 그럼 수폭을 맞추겠다, 이런 식으로 수폭을 줄일 때는 이런 식으로 자르면 됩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부딪힌 가지가 필요 없거든요. 예, 이런 가지는 잘라주시고, 이런 가지도 잘라주시고, 예. 이런 식으로 가지를 맞춰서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이런 그 지저분한 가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잘라주시면 봄에 또 새순이 나거든요. 예. 그럼 이렇게 수폭을 맞춰서 주시면 됩니다. 이게 잘린 부분에서 이 가지가 이렇게 형성되거든요. 이렇게 형성되면서 그 중부지방 같은 경우에도 뭐 가지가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그 확 줄여 놓고 천천히 수형을 맞추면 되거든요. 아, 여기 되게 복잡하다, 여기는 수형을 확 그 공간을 확보해야 된다 싶으면 과감하게 줄여 가지고, 예, 이런 데 자르면 눈이 생기거든요. 단풍나무 같은 경우에는 눈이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장이 조금 늦다 뿐이지 수형을 확 줄여 가지고 새로 이렇게 공간을 확보해서 하셔도 됩니다. 어려운 건 없는데 지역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란 곳에 이런 가지는 잘 나오거든요. 예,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나무는 홍단풍입니다. 잎이 나올 때부터 빨갛게 해서 주위 연두빛깔 나무와 상충되지만 홍단풍은 굉장히 예쁜데요. 공간을 충분히 확보를 해서 이렇게 키우시면 수형이 멋지게 나옵니다. 단풍나무를 심으실 때 공간을 충분히 확보해서 심으시면 단풍나무의 매력을 충분히 이렇게 살리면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가지를, 이런 가지를 미리 사전에 이렇게 쳐서 자연스럽게 단풍나무 수형이 형성됩니다. 지금 굉장히 예쁘게 이 나무가 수형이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이 단풍나무를 자를 필요는 없습니다. 단풍나무를 자르는 이유는 뭐 한정된 공간에서 주위 건물에 가린다든지 뭐 차에 부딪힌다든지 다른 나무로 다른 나무에 침범을 해가지고 나무 뭐 수형에 방해한다든지 그럴 때 이렇게 자르면 되고요. 그 외에는 뭐 굳이 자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폭을 줄일 때는 과감하게 줄이시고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